기사가 이렇게 났습니다. 피우진 증인 선서 거부에 초토화된 정무위.
전화로 신청을 받았다고 법사위에서 발언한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지금 있는데요? 제가 이 회의록을 가져왔습니다. 예, 전화 신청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니, 어떻게 영부인의 절친이라고 해서 여당 실세의원을 한번 딱 만나고 신청도 하지 않았는데 바로 직권으로 심사해서 유공자로 선정을 했어요. 그러면 제가 가진 상식으로는 이거는 직권남용에 해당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답변 없으시고.
어제 국회 국정감사에 증인으로 출석한 피우진 전 국가보훈처장이 선서와 증언 자체를 거부해 야당 의원들이 거세게 항의했습니다. 보통 국회에서 증인으로 출석하는 사람들이 사실만을 말할 것을 다짐하기 위해서 거짓 증언을 말하면 처벌받을 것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국가보훈처장으로 앉아있는 사람이 이 선서를 거부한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거짓말을 하긴 할 건데 선서를 하고 거짓말을 하면 본인이 처벌받을 수도 있으니 선서를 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얼마나 국민들을 우습게 생각하면 국무위원이 이런 행동을 할 수가 있죠? 참 기가 막힙니다. 이런 사람은 국무위원으로 앉아있을 자격도 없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법무부 장관에서 사퇴한 조국도 이런 선서를 하기 싫어서 국정감사 하루 앞두고 사퇴한 게 아닐까요? 진짜 대한민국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그리고 피우진 보훈처장, 김진태 자유한국당 의원 질문에 대한 답변은 더 가관입니다. 손혜원 전 의원에게 전화로 부친의 국가유공자 신청을 받았다고 법사위에서 얘기를 했는데 이번 국감에서는 그렇게 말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선서를 안 했으니 이렇게 대놓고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진짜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조국 장관이 사퇴한 것은 수많은 비정상 중에 단 하나 정상적으로 됐을 뿐입니다. 이 기가 막힌 대한민국 국회의 모습을 많은 분들께 공유해 주십시오.
네, 피우진 증인, 예, 이거 반가워야 되는데 이거 전혀 반갑지가 않네요. 그 <clears throat> 우리 모 언론에 지금 보니까 기사가 이렇게 났습니다. 피우진 증인 선서 거부에 초토화된 정무위. 저희 그 정무위가 이렇게 초토화됐는데 그 미안하거나 유감의 그런 발언 같은 거 한번 하실 수 있습니까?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 문재인 정권의 장관급 인사인데 공인다운 최소한의 그런 처신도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증인, 증인 선서를 안 하셨기 때문에 지금 발언하셔도 위증이 안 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답변 안 하시겠다라는 막무가내 태도에 제가 할 말을 잃습니다. 우리 증인은 지난 재임 이 년 삼 개월 동안에 자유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보훈처인지 사회주의로 가려는 국가의 보훈처인지 우리 온 국민들을 정말 걱정하게 만든 그런 분이셨습니다. 헌법을 준수하는 대한민국의 보훈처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의원입니다. 증인, 그 손혜원 의원 부친 독립유공자 선정 관련해서 전화로 신청을 받았나요?
수사 중인 사안이라 답변하기 어렵습니다.
전화로 신청을 받았다고 법사위에서 발언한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지금 있는데요? 제가 이 회의록을 가져왔습니다. 예, 전화 신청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화 신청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라고 답변을 해놓, 해놨는데 공소장에 보니까 전화로 신청한 사실이 전혀 없는 모양이에요. 응? 그래서 국장이 그걸로 기소까지 된 겁니다. 그건 어떻게 된 거죠?
제가 수사 중인 사안이기 때문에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이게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월 육일 날 증인이 그 손혜원 의원실에까지 찾아가서 만나고 바로 그 다음날, 바로 그 다음날 담당 국장한테 이거 직권 부의해라. 그러니까 담당 국장이 본 증인의 지시를 받았으니까 바로 부의해서 하면서 그렇게 쓸 수는 없으니까 거기다가 전화로 신청을 받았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딱 걸려가지고 지금 허위 공문서 작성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하라고 시킨 사람도 책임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답변해 보세요. 음, 답변 안 하시는 거고. 아니 어떻게 영부인의 절친이라고 해서 여당 실세의원을 한번 딱 만나고 신청도 하지 않았는데 바로 직권으로 심사해서 유공자로 선정을 했어요. 그러면 제가 가진 상식으로는 이거는 직권남용에 해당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답변 없으시고. 자, 우리 증인은 보훈처장으로 있을 때 김좌진 장군은 이달의 독립운동가에서 왜 뺐어요?
이달의 독립운동가에서 뺀 적 없습니다.
뺐습니다. 그 온라인 투표라니까 순위 내에 들어가는데 그냥 슬그머니 빠졌어요. 그 다음에 이동휘, 이동휘 씨는 왜 아예 대상도 없었는데 왜 들어갔죠?
지금 출석 요구서에 없는 신문사항이기 때문에 제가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음, 음, 유리한 것만 답변하고 그렇게 하시는군요.
서면으로 주시면 차후에 답, 서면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 필요 없습니다. 예, 됐습니다.
성일종 의원입니다. 보, 저, 피우진 전 처장님, 어, 보훈처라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헌신한 분들을 기리고 도와주기 위해서 있는 부처라고 하는 건 알고 계시지요?
네.
제가 몇 가지 묻겠습니다. 이 손혜원 부친에 대해서 물을 건데요. 어, 사십오 년 십이월 조선공산당 공산청년연맹에 가입을 해서 서울 지부에 가입을 했다. 육이오 이전 본적지를 드나들면 남로당 활동을 했다라고 하는 가평, 가평경찰서의 기록이 있다는 것을 보고를 받으셨습니까?
지금 수사 중인 사안이기 때문에 답변 드릴 수 없습니다.
다시 또 묻겠습니다. 이건 수사 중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보훈처에 있는 기록을 묻는 것입니다. 사십칠 년도 방북, 사십팔 년도 남파 지하 공작을 했고 육이오 시에 북한 중앙정치국과 재접선을 해서 또 재접선을 활동해서 남한에 잔류했다라고는 증언이 성북경찰서에 있었습니다. 이거 지금 보훈처 기록에, 기록에 있는데 이거 보고받으신 적 있으십니까?
그 자체가 네, 수, 수사하고 관, 수사 사항이기 때문에 답변 드릴 수 없습니다.
사십구 년도 보안법 위반으로 구류를 이 일을 살았습니다. 손영호 씨가. 또 육이오 시 조선노동당 가평군 설악담당 세포책으로 활동했다라고 하는 치안본부의 기록이 지금 보훈처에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보고 못 받으셨습니까?
그 역시 수사 상황하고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
도대체 보훈처장 하면서 이런 것도 보고 못 받았고 이게 업무하는 거야 아주 일상적인 건데 이것들을 모르신다고 하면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지금 손혜원 의원 전 부친에 대해, 어, 부친에 대해서 서훈을 주셨는데 대한민국 체제에 부합하고 서훈하는 게 맞다고 지금도 생각하십니까?
수사 중인 사안이기 때문에 답변 드릴 수 없습니다.
수, 서훈을 해서 주었잖아요. 서훈해서 주었잖아요. 그게 수사하고 준 당사자입니다. 그런데 왜 그거를 대답을 못합니까? 이게 수사하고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지금 손혜원 의원 관련해서는 수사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서훈을 한 거는 수사하고 관련 없습니까?
이거 본인이 결정했잖아요. 이거 본인이 주도로 결재했잖아요. 이게 대한민국 체제 수호에 대한민국의 정통성에 맞는지 묻는 거예요.
그 수사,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이게 수사하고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수사 중인 사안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팔 초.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